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더오름수학 원장 이승준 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화면에 보이는 거랑 마찬가지로 대형학원에 다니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란 주제로 한번 이야기를 해볼, 해보려고 해요. 요즘 날씨 너무 덥죠, 그쵸? 네, 날씨 엄청 덥습니다. 네, 날씨 더운데, 어, 이제 대형학원 자리 잡으려고 줄 서고 설명해 가려고 줄 서고 빼곡히 앉아있고 힘드시죠? 음, 그래서 대형학원에 다니는 이유가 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은 왜 대형학원에 다닐까 저랑 같이 이야기해보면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한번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우리가 대형학원에 다니는 이유는 뭘까요? 일단 첫 번째 가장 큰 이유는 학원을 찾기가 어렵다는 이유가 있을 수 있겠죠. 그쵸? 뭐 부모님들 말에 의하면 조그마한 실력 있는 내실 있는 학원을 찾으면 참 좋겠지만 이제 그런 학원을 찾기가 어렵고 유명 그 뭐 내실 있고 숨어 있는 학원이라고 해서 가봤더니 실제로 뭐 선생은 게으르고 관심도 없고 비용만 비싸고 그 다음에 뭐 그랬다는 거죠. 그나마 이제 뭐 강사들이 학력 뻥튀기 하는 강사들도 있고 그나마 이제 대형 학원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검증된 선생님이 검증된 시스템에 의해서 수업을 하기 때문에 그나마 이제 좀 낫지 않나 싶은 생각에 대형 학원을 간다고 이제 하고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는 자료나 강의가 좋다. 우리 선생님은, 우리 대형학원 선생님은 자료가 굉장히 좋습니다. 문제가 굉장히 좋아요. 자료가 굉장히 좋습니다. 라는 이유로 또 학원을 다니기도 해요. 뭐, 세 번째는 아는 학원이 없어서 그냥 눈앞에 보이는 학원에 다닌다. 뭐 그런 각자의 이유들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저는 요, 이, 이 중에서 가장 동의할 수 없는 게 강의력이나 자료가 좋다입니다, 어머니. 네. 그, 왜 그러냐 하면은, 만약에 강의력이 좋아서 대형학원에 다닌다. 그러면 사실 이제 인강 들으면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렇지 않을까요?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보면요. 이제 이 대형학원 강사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 이제 여러 선생님들이 있죠. 첫 번째, 이제 인강과 대형학원 강의를 같이 하는 정말 고삼 일 타 선생님들, 그리고 두 번째, 그 다음에 이제 인강은 찍지 않고 그냥 많은 수강생만 가지고 있는 그냥 일반 선생님들, 뭐 그렇게 있는데, 어, 어, 인강을 찍으면 돈이 될 텐데 그분들이 인강을 안 찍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나름? 뭐 예를 들어 인강을 찍어서 자료를 남겨놓는다면 뭐 문제가 될 수 있는 것들이 있을 수도 있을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네. 그 인강을 찍지 않고 만약에 수강생이 굉장히 많은데 그냥 이제 뭐 그 수강생만 가지고 이제 수업을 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아주 그렇게 강의력이 좋다거나 실력이 검증됐다고 할 수 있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해요. 가끔 대형학원, 대형 강의를 하는 분들 중에서 말씀, 말입니다. 대부분의 분들은 현강을 이제 인강처럼 찍고 이제 현강을 올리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는 굳이 비싼 비용을 들이고 뭐 그, 그곳에 앉아서 수업을 듣는 것보다 정말 정말로 강의력이 좋다면 인강을 듣는 거를 더 추천을 드려요. 비용도 싸고 시간 활용도 좋기 때문에. 또 자료가 좋다는 그 말도 저는 사실 동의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뭐 수학 같은 경우에 자료가 좋다 그러는데 자료가 좋을까요? 뭐 시중에 있는 문제들이나 책들 대부분 다 짜집기 한 겁니다. 뭐 제가 비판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맞아요. 뭐 아니면 <clears throat> 이제 저 어떤 거죠? 이제 저기 그 모의고사 기출문제 편집해 놓은 거, 그런 거 모의고사 기출문제 편집해 놓은 거 자이스토리, 마플, 마더텅 그런 회사들이 훨씬 더 편집 깔끔하게 해놨어요. 그런 거 푸는 게 더 낫죠. 그쵸? 또 하나 이제 사설 교재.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대형학원 일타 강사들이 이제 외주를 줍니다. 외주를 줘요. 저도 옛날에 대학원 때 해봤는데 이제 외주를 주면 그분들이 이제 문제를 이제 뭐 싸게는 이, 삼만 원, 비싸게는 한 십만 원 한 문제 그렇게 사와요. 그럼 그분, 그분들이 이제 외주를 줄 때 무슨 문제를 가지고 이제 기본으로 만드냐 하면은 이제 저기 수능 모의고사 문제를 기준으로 이제 변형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그 대형 학원에서 하는 그 사설 교재나 본인 이름으로 걸고 하는 사설 교재 실제 그 강사가 만드는 거 아니에요. 외주 줍니다. 외주. 네. 그러면 그 이제 그 문제들이 왜 별로냐 하면은 이제 얘네들이 그 문제를 그대로 갖다 쓸 수 없으니까 이제 문제를 변형을 해요. 문제를 변형하는 것 중에 제일 좋은 방법이 뭐냐 하면은 숫자를 바꾸는 거죠. 그쵸? 그런데 이 수능 모의고사 같은 문제는 굉장히 돈을 많이 들여서 만든 문제이기 때문에 숫자를 하나를 바꿔서 내려 그러면 굉장히 어려워져요. 어려워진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은 문제의 본질이 흐려지고 계산이 복잡해지면서 실제로 문제, 이 문제가 의도한 거, 이 문제를 가지고 공부하고 알아야 되는 것들이 나타나는 게 아니라 계산을 하느라고 문제의 본질이 흐려진다는 거죠. 그런 문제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그래서 저는 사설 교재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그래서 저는 대형 학원의 뭐 교재랑 자료가 좋다, 그거는 좀 인정할 수 없는 것 같아요. 또 강의력이 좋다, 뭐 쪽집게처럼 잘 찍어준다, 저는 이것도 별로예요. 뭐 수학 과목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지만 다른 과목 같은 경우도 저는 항상 학부모님이나 아이들한테 당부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제발, 제발 학교 강의를 좀 열심히 들으라고, 학교 수업을. 여러분, 저도 학교에 잠깐 있어 봤지만 이 학교 수업이라는 거는, 아니, 학교 선생님은 물론 나이 들고 이제 기간제 하시고 그러면서 이제 뭐 이제 좀 실력이 없는 분들도 분명 있지만 나름 좋은 대학, 특히 강남에 있는 학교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 나름 좋은 대학, 그 다음에 좋은 학벌, 네, 나오신 선생님들이 많아요. 임용고시 합격하기 어렵잖아요. 그 부분에서는 실력 있는 분들이겠죠. 물론 강의력이 엄청나게 탁월하다고 이야기는 할 수는 없지만, 자, 그러면 대부분의 이 이제 선생님들이 이제 그 수업을 하기 전에 연간 계획표를 짜고 이제 과목 선생님들끼리 모여서 중간고사는 어떻게 출제하고 기말고사는 어떻게 출제하는지 서로서로 상의합니다. 그리고 수업할 때도 그거에 맞춰서 어떤 내용을 알려주고 어떤 내용은 알려주면 안 되는지, 어떤 부분을 기본적으로 설명을 해야 되는지 가이드라인을 다 잡아요. 결국에는 학교에서 선생님이 필기해주고 설명해주는 내용을 잘 듣고 그 내용을 열심히 필기하고 써서 집에 와서 다시 곱씹고 공부하고, 그러다가도 모르면 가가지고 학원에 가서 질문하는 게 학원의 가장 큰 필요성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강의를 듣는 거에 있어서는 저는 그렇게 큰 도움이 될까 싶은데 우리 아- 친구들과 우리 부모님들은 강의를 들으려고 자꾸 학원에 간다고 생각이 들어요. 내용을 들으려고.
수학도 마찬가지예요. 너무나 안타까운 게 뭐냐 하면은 이제 저희 학원에서도 그런 친구들이 있는데 잘 못해서 개념 설명을 정말 무수히 많이 해줍니다. 뭐 수학상, 수학하, 수원, 수투, 뭐 미적분, 기하, 확통 뭐 그런 것들을 이제 그 전 방학 때 이제 시험을 봐 내신을 해야 되니까 정말 많이 여러 번 반복해서 내용 설명을 해주고 개념 설명을 해줘요. 또 학교에서도 분명 진도가, 진도가 나가겠죠. 뭐 사 단이, 수학이 사 단이니까 일주일에 네 시간씩 진도가 나갈 겁니다. 그러면 그 진도에 맞춰서 분명히 선생님도 니네 다 학원에서 배웠지 그러지 않고 개념 설명해줘요. 아이들 이야기 들어보면 개념 설명해준대요. 문제도 다 풀어줘요. 그리고 선생님들이 자기가 잘 가르치고 그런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스킬도 가르쳐줘요. 그런데 안 들어. 뭐, 뭐가 제일 속상하냐 하면 아이가 와가지고 학교에서 선생님이 뭘 설명을 했는데 뭔지 모르겠대요. 그러면서 뭐 내용도 다 적어오지 않고 몇 글자만 <laughs> 적어왔어요. 이게 뭐냐는 거야. 이런 친구들이 대형학원 강의를 들어서 뭐가 남겠어요? 마찬가지 똑같아. 이제 저희 학원도 이제 대형학원과 이제 저희 학원이랑 같이 다니는 친구도 아주 많지는 않지만 몇몇 있어요. 그럼 이 친구들이 그 대형학원 강의에 가가지고 뭘 적어와요. 우리가 풀이를 적어와. 그 풀이를 적어와가지고 이거 뭐예요? 저는 이거 읽어봐도 자기가 적긴 했지만 뭐라고 풀었는지 모르겠다는 거야. 그럼 그 학원 도대체 왜 다니는 거예요? 저는 정말 이유를 모르겠어요. 이유를. 내가 다시 풀어봤는데도 모르는 거를 적어놓은 학원을 그 공부 못하는 친구 아니거든요. 어. 학교 수업에서 개념 설명을 해줘도 그 개념도 이해하지 못하는 친구가 대형 학원에 그 많은 학생들을 놓고 빠르게 시간이 흘러가는 그 수업, 어려운 문제만 푸는 그 수업을 듣는다고 그게 효과가 있고 도움이 될까요? 차라리 그 문제지 앞에 있는 내용 달달달달 외우고 그 다음에 내가 해설지 보면서 문제 푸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 아무리 개념 설명을 열 번, 스무 번 해줘도 공식 하나 안 외우는 친구가 대형학원 앉아가지고 강의 듣는 게 그게 도움이 될까요? 공부 잘하는 친구들 막 심한 문제 푼다고 대형학원 탑반 들어가고 하는데 거기에서 막 친절하게 하나부터 열까지 계산식까지 다 써주는 것도 아니고 그냥 어떻게 보면 그 선생님도 답지 보고 푸는 거일 수도 있는데 답지 외워서 그냥 서로 이해 안 가는 <laughs> 서로 이해 안 가는 문제 그냥 풀어놓고 선생님 이건 왜 이 사람 이렇게 쓴 거예요? 그게 정말 도움이 될까요?
대형학원, 저도 뭐 대형학원에 오래 있었지만 이제 하나예요. 딱 하나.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긴장감이 조금 있고 경쟁심을 유발할 수 있다. 그거 하나 말고는 그렇게 큰 도움이 되지는 아- 않는 것 같아요. 아, 또 하나 있다. 아, 저도 역시 마찬가지로 학원을 하고 저희 아이도 학원을 보내지만 그래도 어디에서 뭐 이제 예- 예를 들면 그런 거죠. 저희가 이제 뭐 먹을 데 없으면 프랜차이즈 가서 먹잖아요. 아니면 그냥 유명한 식당 뭐 뭐 순댓국집 유명한 데 있으면은 허름에도 가죠. 그쵸? 그렇지 않으면 그냥 주변에 아는 데 없으면 그냥 김가네나 뭐 김밥천국 가서 먹는 거나 마찬가지로 프랜차이즈 가서 먹는 거나 마찬가지로 그냥 그래도 정형화돼 있으니까 누가 누군지 아니까 선생 학벌이 뭔지 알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가는 거. 그거 두 개 장점 말고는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뭐 대형 학원을 다니라 다니지 말으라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요. 왜, 왜 그 학원을 다녀야 되는지, 이 학원을 다녀야지만 우리 아이가 잘할 수 있는지, 다녔을 때 어떻게 해야 효과가 있는지, 다니지 않고도 똑같은 효과를 비용을 들이지 않고도 볼 수 있지는 않은지를 생각해 보고 다녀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무턱대고 옆집 철수 엄마가, 옆집 영희 엄마가, 옆집 순이 엄마가 좋다고 이 학원 다니는 친구가 의대 붙었대. 그래서 가는 게 아니라. 어, 영상이 멈췄네요.